건설기계업자 배상책임보험에 대하여 알아보자. 건설기계업자 배상책임보험 가입 대상은 다음과 같다. 일 종인 기중기, 크레인과 이 종인 무한궤도식 굴삭기, 항타기, 천공기 등과 삼 종인 불도저, 로더, 지게차, 그레이더, 스크래퍼, 아스팔트 살포기, 롤러 등이 대상이다. 단, 건설기계 구종은 보험 대상에서 제외된다. 건설기계업자 배상책임보험에서 보장하는 담보는 건설장비 운영 중 사고로 인해 제삼자의 신체 및 재물에 손해를 입혔을 경우에 건설기계업자가 지게 되는 법률상 배상 책임을 보상한다. 건설기계업자 배상책임보험에서 주요 면책은 다음과 같다. 보험 대상자의 근로자가 피보험자의 업무 중 입은 신체 장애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과 작업의 종료와 작업 물건의 인도를 요하는 경우에는 인도 또는 폐기 후 작업의 결과로 부담하는 배상 책임 및 작업 물건 자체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은 면책이다. 건설기계업자 배상책임보험을 가입하려면 구비 서류는 건설기계 등록증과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다.